하지만 외신들은 현재 한국이 개발 추진 중인 전자전 무기체계는 미국의 이에이 십팔 지 성능을 능가할 것이라고 해외 외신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오직 미국, 중국만 독식해오던 전자전기 사업에 한국이 새로운 강자로 부상한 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자전이란 전자파 공격이나 해킹으로 상대편의 통신기능, 무기체계 운용을 무력화하고 아군을 전자전 활동으로부터 보호하는 군사활동을 말합니다. 그중 전자전기는 하늘에서 전자전을 수행해 적의 통신을 방해하고 무력화한 후 직접 공격을 하는 항공기입니다. 미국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로 작전 개념이 대규모의 지상군을 투입하여 점령하는 것에서 병행전으로 바뀌었는데 이는 효과 기반 작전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따라서 공군의 역할이 중요해졌고 더 빠르고 강력한 전자전기가 필요해졌습니다. 그렇게 이천육 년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라는 세계 전자전기가 탄생하게 되었는데요. 애칭인 그라울러는 맹수처럼 으르렁거리는 사람이란 뜻으로 현존 최고의 전자전기라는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도 지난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현대전쟁은 새로운 전자전 도입으로 첨단의 전자무기 체계가 필요해진 상황입니다. 그 시작을 한국이 먼저 진행해 세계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전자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한국이 지금 가장 대표적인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는 미 해군에서 쓰이는 항공기인 만큼 기존의 우수한 함재기인 에프 십팔 호넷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에프 십팔 호넷의 에이피지 칠십구 에이사 레이더와 에이와이케이 이 무장 시스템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미국의 핵심 기술이 담긴 에이엘큐 이십팔 버전 투 wingtip 리시버와 에이엘큐 구십구 jammer pod 등의 전자전 장비가 탑재됐습니다. 전자전 장비는 적국 무기 체계의 전파 정보를 알아야 방해 전파를 효과적으로 방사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안에 미국의 감시 정찰 능력이 모두 들어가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중요한 장비입니다. 에이지엠 팔십팔 함과 에이지엠 팔십팔 이 에이에이알지엠 대레이더 유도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어 직접 공격 능력이 뛰어나고 최대 속도 마하 일 점 팔, 실용 상승한도 오만 피트, 작전 반경이 천백 킬로미터나 되는 등 기본 기체 능력도 뛰어납니다. 통상적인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의 기본 임무는 레이더 마비입니다. 적의 레이더에 아군의 전투기를 잡히지 않게 하거나 허상의 전투기를 레이더에 감지시켜 교란시키는 jamming 기술을 이용합니다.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의 위력은 적의 통신기지를 이용해 휴대전화의 위치를 파악할 수 있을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소식에 의하면 우리나라 국군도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 같은 전자전기를 도입하기 위해 한국형 전자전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공중전에서 전자전은 전투기의 생존성과 밀접한 연관성을 갖습니다. 즉 공격보다는 전투기의 방어를 목적으로 하는 방어체계라는 것이죠. 특히 전투기를 위협하는 공대공 및 지대공 미사일이 나날이 발전함에 따라 공중에서 전투기가 이를 탐지해 교란하거나 기만하는 전자전 장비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전투기에 장착되는 전자전 장비는 나라마다 성능의 차이는 있지만 해외에서 얼마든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전자전 장비는 제작한 나라의 핵심 기술이 담겨있기 때문에 해외 판매를 하더라도 중요 구성품은 뜯어볼 수 없게 봉인되어 있습니다. 만약 고장이 난 경우에는 반드시 제조사가 정비를 하게끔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또한 봉인된 장비를 함부로 뜯었을 경우에는 계약 위반으로 정비를 받을 수 없게 됩니다. 이 때문에 전투기 전자전 장비의 중요성을 인식한 우리 군은 국방과학연구소를 중심으로 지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전투기용 전자방해 장비의 개발에 뛰어들었습니다. 그 결과 전투기 무장장착점에 장착 운용되는 외장형 전자방해 장비인 에이엘큐 팔십팔이 만들어졌습니다. 에이엘큐 팔십팔은 공군의 에프 포 팬텀 전투기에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사 년에 완성된 전투기용 외장형 전자방해 장비인 에이엘큐 이백 케이는 기존의 에이엘큐 팔십팔의 디지털 jamming 기술을 적용해 업그레이드한 장비로 현존하는 세계 수준의 장비들과 동급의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에이엘큐 이백 케이의 경우 이천육 년부터 케이에프 십육 복제형 전투기에 탑재 운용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케이에프 십육 단자형 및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에도 탑재할 수 있도록 이천십삼 년 장착성 시험을 완료했습니다. 이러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엘아이지 넥스원은 전투기 내장형 통합전자전 체계를 성공적으로 개발해 지난해 카이에 납품했습니다. 따라서 향후 케이에프 이십일은 외부 장착형이 아닌 내장형 전자포드를 장착합니다. 그렇다면 이 에이엘큐 이백 케이 전자전 포드가 다른 국가의 전자전 포드와 비교해 어느 정도의 성능을 발휘하느냐가 관건일 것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 장착할 에이엘큐 이백 케이가 내장된 통합 전자전 체계는 에프에이 십팔 씨디형의 주력 방어 장비 중 하나인 에이엔에이엘큐 일육오 에이에스피제이보다 상위 모델입니다. 출력이 더 크고 안테나도 더 대형이기 때문에 동일한 전술 상황에서 동일한 교란 표적에 대한 방해 가능 범위가 늘어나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다수의 위상 채널 수신과 위상대조 방탄 기법이 도입되어 교란 표적의 정밀한 방위 추적이 가능하다는 것도 강점입니다. 특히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 블록원에 적용된 전자전 포드의 치명적인 문제점들을 에이엘큐 이백 케이에서는 국산 기술로 모두 극복했다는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전자전기로 평가받는 이에이 십팔 지 그라울러 블록원의 에이엘큐 구십구 jamming pod는 자가진단의 기능의 잦은 고장으로 고장난 상태로 임무에 투입된 경우가 허다합니다. 또 에이엘큐 구십구는 그라울러가 운영하는 에이엔에이피지 칠십구 에이사 레이더의 강력한 전파로 인하여 jamming 기능이 장애를 받는 경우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의 에이엘큐 이백 케이는 이런 전파 간섭을 해결하기 위해 항공전자 장비들 간의 상호 간섭 없이 최대한의 성능을 확보하기 위한 연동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산이라고 모두가 좋은 것만은 아닌데요. 문제는 크기입니다. jamming pod의 크기나 형상이 너무 커서 항공기의 최고 속도에 제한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소형화, 경량화에 전투기 내부에 내장하는 방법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탐지 범위와 jamming 출력은 더 높였습니다. 한편 미국의 전자전기 대표격이라 할 수 있는 그라울러의 이런 문제로 인해 미 해군은 완전히 새로운 전자전포드를 개발하는 차기 jammer 사업을 시작한 상태입니다. 에프 삼십오가 팔백칠십일 개에 달하는 결함투성이로 밝혀진 것처럼 그라울러 블록원도 과대 포장된 명성 뒤에 불완전한 전자전기라는 또 하나의 숨겨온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한국 공군은 전자전기 도입이 불발될 경우 이에이십팔 지 그라울러 열두 기를 도입하는 대안을 검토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또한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그라울러 블록원의 결함 외에도 미국산 무기의 기술 유출 통제 때문입니다. 미국은 파이브 아이즈에 속한 국가들과 전략적 정보를 공유함은 물론 호주와 이에이십팔 지를 위한 차세대 jammer 에이엘큐 이사구 엔지제이를 공동 개발하는 등 협력 관계에 있습니다. 그러나 파이브 아이즈에 속하지 않는 국가는 상대적으로 정보 제공에 제한을 가합니다. 일례로 일본도 이에이십팔 지 그라울러 도입을 검토하다가 자국 마음대로 전자전 임무 소프트웨어를 수정할 수 없다는 사실을 파악한 후 씨투 전술 수송기를 기반으로 자국산 전자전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오류가 있는 그라울러를 팔면서 자체적으로 오류 수정을 못하게 한다면 사지 않아야 하는 것은 당연한 선택입니다. 따라서 만약 한국이 이에이십팔 지 그라울러를 도입해도 미국은 전자전 jamming 소프트웨어에 절대로 한국이 손대지 못하도록 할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에프 십오 케이용 타이거 아이즈 targeting pod의 일부 봉인이 훼손되었다는 이유로 미국 국무부 수석 부차관보가 이끄는 열한 명의 일행이 한국으로 몰려와 항의를 한 사례처럼 말이죠. 이 때문에 미국이 철저히 기술 유출을 통제하고 있는 이에이십팔 지 그라울러는 미군이 아닌 이상 타 국가의 공군에게는 큰 위력을 발휘할 수 없을 것이라는 게 일반적인 전망입니다. 따라서 차라리 국산형 에이엘큐 이백 케이 전자전 포드를 케이에프 이십일에 장착해 운영하는 것이 더 우수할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실제로 국방과학연구소는 국산형 에이엘큐 이백 케이 전자전 포드 및 전투기 내장형 통합전자전 체계의 경우 미국형 대공장비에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즉 미국형 대공장비를 시험 대상으로 삼아 성능 검증이 이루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국내에 부족한 전자위협 정보 수집 능력에 대응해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 않는 전자위협이 발견되면 이를 자동으로 분류하고 jamming하는 제한적인 에이아이 알고리즘도 적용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전자위협 정보 수집 데이터가 없다면 전투기의 전자전 효용성은 현저히 저하됩니다. 그래서 현대전자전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강력한 항정장비 장착 외에도 선행되어야 하는 전제 조건은 전자위협 정보 수집입니다. 적국이 보유한 레이더 등 탐지 자산과 유도무기들이 사용하는 각각의 전파 특성을 알아야 jamming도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변국인 중국은 정보 수집을 몰래몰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중 스파이함과 드론을 광범위하게 적극 활용 중에 있습니다. 중국이 미국에 이어 세계 두 번째 전자전 강국으로 불리우는 이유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칠월 중국의 정보 수집함이 홋카이도 앞 쓰가루 해협 일본 영해를 지나 북태평양으로 진출할 때만 해도 이 군함이 어디로 향하는지 의문에 쌓여 있었습니다. 같은 달 미국의 알래스카주 코디액 기지에서 사드 요격 시험에 성공할 때 정보 수집함 한 척이 코디액 기지에서 불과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해역에서 요격 시험을 정찰하고 있었습니다. 두 곳에서 출현한 정보 수집함의 정체는 텐량시함이었습니다. 중국의 다른 정보 수집함 하이왕시앙함은 같은 달 인도양 벵골만 해역에서 미국, 일본, 인도의 삼 개국 연합해상훈련을 감시한 뒤 호주 퀸즐랜드주 인근 산호해로 이동해 미군과 호주군 연합훈련을 감시했습니다. 대서양을 제외한 전역에서 미국이 중국 스파이함의 감시권에 든 것인데 홍콩 언론 펑황왕이 이천십칠 년 당시 중국이 첨단 정보 수집함 여섯 개를 보유하고 있다고 확인했는데 이 때문에 미국 수뇌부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여기서 더 충격적인 것은 우리나라의 전자정보도 몰래 빼어간 게 밝혀지면서 논란은 더욱 거세졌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중국이 미국에 이어 세계 두 번째로 방대한 전자위협 정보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이 미처 확인하지 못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중국은 이 정보의 확보 유무에 따라 향후 공중전의 양상이 바뀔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정보는 빼가지 못했는데요. 이 때문에 중국은 이것을 빼내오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